난 얼굴은 잘 안 나와도 되긴 하는데. <laughs> 아, 근데 나 진짜 못생겼다. 옆으로 이렇게 찍어야 되나? 근데 <laughs> 일반 운동화는 못 신고 왔겠는데?
응? 사람 나름이지.
엄마가 그냥 뉴발란스 신고 가라고 했는데 생각보다 험한데?
어?
원래 이렇게 빠른 걸음으로 가는 거야?
원래 엄마 아빠가 빨라. 내가 말했잖아, 우리가 따라갈 거라고. 산을 몇 년을 다니셨는데.
아, 그렇긴 하지.
그러고 보니까 신발 첫 개시네.
어, 맞아. 첫 한라산 오기 위한 준비물. 바지 사란다, 티를 산다, 팔토시를 산다, 장갑을 산다. <laughs> 시간을 못 찍었다.
어?
시간. 일곱 시 삼십사 분.
등산로를 만드는 거지.
약간 북한산 느낌 나는데?
어?
북한산 느낌.
산이니까, 소연아.
배봉산 느낌은?
배봉산은 그냥 저기 뭐 공원이고. 완전 다 만들어놨잖아. 정상까지. 돌 미끄러우니까 조심하고 낙엽 밟지 말고.
네네, 선생님. 다시 한라산 혹시 첫 등반이세요?
네.
<laughs> 킹 받는다. 킹 받아, 킹 받아.
한라산 등반입니다.
저는 고등학교 때, 한 이 학년 때인가?
고등학교,
일 학년 때인가?
고등학교 때 정상까지 갔었어?
정상은 아니고 무슨 아무래도 거기가 윗세오름 뭐 그런 느낌일 것 같아.
<laughs> 왜 똑같이 걷는데 어머니 아버지랑 이렇게 차이가 날까?
어머니 아버지는 내 생각에 보폭이 크신 것 같아. <laughs> 사라지셨는데 우리 시야에서? 오,
아직 멀었어.
그러게요.
응.
그런 그런 거 찍어.
<laughs>
네 시간 반?
제발 굴거리 나무래.
해발 천 미터!
해발 천 미터에서 천오백으로 바로 가지.
멧돼지가 나올 것 같은. 어, 방금 있었는데? 멧돼지가 있어요. 보여요? 와, 뭘 먹고 있나봐.
가자, 가자. 위험해, 위험해.
뭐가 위험해. 귀여운데.
멧돼지 위험해. 그래. 가자, 가자.
아, 용량이 부족해요. 천사백!
참고로 정상은 천구백.
참고로 정상은 천구백. 샤워, <laughs> 샤워한 거 아닙니다.
<laughs> 가시죠.
소감 한마디 하세요.
너무 힘들어요.
십이 분만 가면 거의 다 온다고 해요. 아니, 십이 분은 아니고 대피소를.
진달래 대피소를. 정상까지 한 시간.
와, 날씨 너무 좋아요. 하, 지금 힘들어서 짐벌을 들 힘, 들 그게 없었는데 일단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아, 날씨가 진짜 좋은데 안 더워. 신기하게. 막 골짜기 같은 데는 바람이 엄청 시원하게 불고 여기도 바람이 솔솔 불어요. 진달래 대피소까지 올라왔습니다. 음, 완전 멋있어요. 진짜. 제가 차마 몰골을 보여드릴 수가 없네요. 자체적으로 모자이크는 처리할 건데 <laughs> 다 젖어버렸다. 여기가 오늘의 오오티디 블랙야크.
블랙야크. 블랙야크.
블랙야크인데 젖었어요. 이것도 블랙야크인가?
블랙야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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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양마루.
블랙야크.
블랙야크까지. 다이소 장갑 괜찮나요?
다이소 장갑 여기.
네. 어, 이발이가 약간 생겼네요.
머리.
그리고 머리. 음, 까지.
헤어밴드.
어떠세요?
힘들어요.
힘들어요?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음, 정상. 해발 천칠백. 앞으로 이백 미터 남았습니다.
시간이 한 삼십 분 정도? 화이팅.
화이팅!
저기 여기까지 올라가야 된답니다. 올라가는 서윤이 잘 올라가네요. 얼마 안 남았어요.
구름 속 안에 들어왔어요. 앞으로 백 미터.
너무 힘들어 보이고 여기는 해발 천구백,
어, 여기
천구백. 여기 위에가 한라산 천지 오십 미터 남았습니다.
정상에 도착했어요.
딱 다섯 시간 걸렸네.
도착! 꿀맛. 내려가는 길. 내려가는 길에도 저렇게 엄청나게 멋있는 암벽? 산? 뭐 그런 거? 어, 보세요. 대박이죠.
맞아요.
내리막길에도 오르막이 있다는 거 명심하십시오.
와, 어, 여기네.
오, one, two, three. 와. 한라산에 올라오면 우와, 백록담만 멋있는 게 아닙니다. 와, 완전 멋있죠? 와, 보이시나요? 오, 비현실적이야. 스위스 대 한라산. 하나, 둘, 셋, 스위스. 어. 애국심이란
일도 찾아볼 수 없네.
일도 찾아볼 수 없는. 사진을 보내자마자 엄마랑 언니가 와, 우리도 가보고 싶다 했는데 어, 저 빼고 가세요. <laughs> 제발요.
저도요?
여기 한라산 국룰이 시간이 얼마나 남았던 짧게 말하는 게 국룰인 것 같아요. 저는 아까 이십 분 남았을 때 삼십 초 남았다고 했어요. <laughs> 물이 흐릅니다. 와. <laughs> 도착. 어, 말할 수 없지만 하여튼 <laughs> 좀 애매하게 도착했거든요. 제가 좀 중간에 너무 아파가지고 다리가 어, 직원분의 도움을 받아서 다시 잘 내려올 수 있었는데 여튼 여섯 시 되기 전에 도착! 그 백록담에서 인증샷을 찍어서 보내주면 바로 이렇게 인증서가 나옵니다. 대박! 한라산 성공!
엄청 뜨거워.
그 친구도 물을 안 가.
한라산 첫마을에 왔습니다.
여기 수국이 많네.
우와, 이렇게 viewpoint도 있습니다. 다 왔어요. 어,
어, 요거만 별도로. 어,
네, 만두,
냉면?
냉면, 곱창, 되게 커서 사람들이 많이 오는 것 같더라고요. 이쪽은 막 키즈존도 있어요. 아주 귀엽. 이렇게 풀베기.
그래, 한, 한 모금 먹었어?
아니야, 아직 안 먹어.
아침에 안약형 돌 때 한두 개씩 가져가라고.
맛있네.
응?
제주도 여행 영상 잘 찍은 것 같나요?
진짜 재밌는 일들은 영상에 안 담긴 것 같은데 찍을 수가 차마, 차마 찍을 수가 없어서.
제가 아니 제가 영상 건질 거 없으면 뭐라고 했죠?
인형 뽑기 브이로그.